안녕하세요. 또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오늘 또 잠깐 기도하시고 같이 무릎 꿇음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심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난 시간 내용은 상전에게, 종들에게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종들에게 그 상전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2000년 전에 더 어려운 시대 때, 지금에도 종과 상전의 그러한 관계가 있지만 그 어려운 당시에 부당한 때로는 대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주께 하듯 하라 하고 종에게, 상전에게 순종할 것을, 잘 섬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정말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런 얘기를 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가 귀한 집 자식이었고 또 종을 부려본 사람이었고 심지어는 이스라엘의 그러한 로마에 압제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스스로 어떤 의미에서 독립을 위하여서 싸웠던 바울이, 그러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로마인의 노예나 종의 관계일 텐데 그런 상황을 모르고선 그런 복음을 전하였겠냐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상황을 잘 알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 상전에게 순종하는 그 의미, 그리고 그에 앞서서 정말 그 주님의 명령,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결과도 어떻게 이어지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쉽지 않은 상황에서 순종하는 가운데 내가 변하게 되고 상황이 변하게 되고, 심지어는 그것이 나의 목숨을 들여서 나의 생명을 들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능력이 역사할 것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도를 놓치면 안 되는 것이죠. 기도하는 그 가운데 정말 나도 모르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결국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흠모하는 우리들에게는 그 본향에서 살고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나도 모르게 천국으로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많이 기도하게 되는데요. 정말 예수 믿는 큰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 많은 복을 받기 때문에 많은 벌이가 생기고 수입이 생기고 또 축복으로 인도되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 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건 일부의 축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보다도 오히려 더욱더 귀한 은혜와 귀한 축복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인하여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견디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견뎌나갈 수 있는 그러한 소양이 갖춰지는 것, 그러한 심령으로 변화되는 것, 그러한 육체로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이야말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위로를 얻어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우리의 본향인 천국을 경험하게 되고, 이 죄 많은 세상에서 때로는 기쁨도 있지만 그 기쁨보다도 오히려 쾌락을 따라가는 이 세상 속에서 경건하게 구분되어서 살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 바로 기도의 힘이고 기도의 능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그럼 계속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여러 말씀을 하지만 그 중에서 오늘 특별히 그 본문을 통하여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무시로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그러한 그 의미입니다. 항상 옛날 성경에는 무시로라고 번역돼 있고 지금 개역개정은 항상이라고 번역했는데 영어로는 continuity, continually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continuity와 그리고 계속적으로 그리고 또 변동 없이 기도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 예를 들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흔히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달라고 하는 간구의 기도를 합니다. Prayer request가 그것 중에 하나이죠. 물론 나만을 위하여서 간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간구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우리는 무릎 꿇고 그러한 간구를 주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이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오늘 본문 말씀 아닙니까? 기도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주님의 음성을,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그러한 그 기도인데, 거기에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기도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간구의 기도입니다. 나중에 또 자세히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지만 기도에는 정말 여러 가지 기도가 있습니다. 중보 기도가 있고요, 도고가 있고 또 통성 기도가 있고요. 그리고 나의 마음을 모두 다 쏟아내는, 심지어는 시편과 같은, 시편 기자와 같은 때로는 그 입에서 욕이라고 할까요? 나쁜 소리가 나오는 그러한 토설까지도 기도의 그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모든 기도와 간구, 대표적인 기도의 모습을 말씀하면서 그런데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처음에 우리가 교회를 나아가고 예수 믿을 때 정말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때로는 어떠한 엉뚱한 기도를 하게 되죠. 그리고 왜 주님께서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느냐. 그 기도가 때로는 엉뚱한 기도일 수도 있고 나 개인적인 기도일 수도 있고 이기적인 기도일 수도 있지만 또 때로는 그런 기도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웃을 위하여서 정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였는데 주님의 음성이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셔서 위로함이 없을 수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입에서 불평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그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경 안에서 어떠한 예가 있을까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야곱이 이제 그 형의 손길에서 벗어나서 삼촌에게 도망가는 그 피난 가는 그런 과정 중에서 있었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창세기 죄송합니다. 28장 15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은 이제 피신하여서 자기의 생명을 구하려고 삼촌의 집으로 향하던 야곱이 꿈속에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다리가 오르내리는 그런 환상을 보고 그곳이 베델이었는데 베델에다가 제단을 세웁니다. 제단을 세우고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 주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야곱에게 약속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삼촌이 너무나도 학대하고 그리고 또 품삯도 주지 않고 속이기 때문에 삼촌하고 하나의 약속을 합니다. 내기 비슷하게 하죠. 이제 양들이 나올 텐데 그 양들의 그 새끼 소산 중에 얼룩진 것은 자기에게 달라고 합니다. 삼촌이 생각하니까 그럴듯합니다. 보통 양들은 하얀색이나 단색으로 주로 나오기 때문에 뭐 얼룩진 양들이 나오면 얼마나 나오겠느냐. 그래서 기꺼이 그 청탁을 받아줍니다. 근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세 개의 나무, 창세기에 나오는데 오늘 말씀을 같이 들으신 분은 한번 스스로 찾아서 해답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세 종류의 나무, 그 중에 하나가 버드나무였는데요. 또 버드나무 말고 어떤 어떤 나무가 있었는지 다음에 뵈면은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풍나무 가지를 벗겨서 그것을 양떼들에게 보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얼룩무늬 양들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 기도의 응답이고 그 기도의 응답은 무엇으로 인한 결과였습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으로 인하여서 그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많은 가운데 응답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께, 하나님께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그 약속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서 그 음성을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다고 우리의 마음은 많이 불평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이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마음 안에서 주님의 그 영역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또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이기적인 사람이었고 또 때로는 우상을 숭배하고 형도 속이고 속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응답을 하시고 그런 사람의 약속을 들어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신 것이죠. 그때 당시에는 야곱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 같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는 그 응답이 무엇 때문에 계획되고 있었는 것인지요. 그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을 야곱을 통하여서 그가 비록 거짓말도 잘하고 속이고 또 마음이 이리저리 움직이는 그런 자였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쓰신 것이고 그러한 약속을 하신 것이고, 그리고 잠시 잠깐 야곱의 욕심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응답을 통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다시 인도해 내리라 하는 그 진짜 의미, 야곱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백성을 인도하겠다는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성령 안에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이러한 의미입니다. 오늘 그 본문의 말씀에도 그렇게 이어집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궁극적으로 구할 때 무엇을 위하여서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깨어 구하는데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그리고 또 그 뒷부분에는 자기를 위하여서 간구해 주기 바라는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알건 우리가 모르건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가운데 우리는 내가 알던 알지 못하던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내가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어려움을 위해서, 이웃의 아픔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항상 깨어서 계속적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그 계획 속에서 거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사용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욱더 주님께 무릎 꿇고 간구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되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많은 응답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야곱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또 이렇게 우리가 모일 수 있게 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이 시간 성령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모르는 그 순간에 천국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응답을 들어가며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그래서 항상 깨어 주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여 나가는 우리가 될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시간을 잊지 아니하시고 같이 함께 깨어 구하고 성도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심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또 한 주간 건강한 한 주 되시고 주님의 계획 속에서 참여하는, 주님의 계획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식구가 되시기를, 열방 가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